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야 될 것을 저희에게 비유로 하여. 자, 예수님이 깨어있는 삶을 말씀하신 것, 믿음을 보겠느냐, 깨어있는 믿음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것은 깨어있다라고 하는 것은 기도하고 있는 삶입니다. 내가 과연 얼마만큼 열심히 기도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도 기도하고 오셨잖아요. 뭘 기도했는지 기도 생각나십니까? 네. 일상적인 기도 말고요. 간절한 기도. 그 간절한 기도의 어떤, 왜냐하면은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라고 하면은 이제 모든 것이 끝이다라는 겁니다. 끝이죠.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더 이상 할 수 없는 그런 끝입니다. 그래서 끝이 가까워지기 때문에, 그 기회가 없어지기 때문에 더 간절해야 되겠죠. 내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은 다시 기회가 없기 때문에 더 간절해져야 되는 것이 맞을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기도는 하지만 낙심하고 포기하는 그런 기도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말아야 될 것을 저에게 비유로 하여 가라사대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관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가라사대 불의한 재판관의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저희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자, 우리의 기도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재림을 말씀하시면서 바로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예수님의 재림의 때가 가까운 이 시기에 우리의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의 깨어있는 신앙생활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깨어있다라고 하는 것은 기도하는 거죠. 어떤 사람이 깨어있는 사람입니까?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자기의 정체성을 알고 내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 구하는 사람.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뭐와 같을까요? 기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뜻을 이루기 위해서 아마 기도할 겁니다. 육신의 것을 구할 때에는 그렇게 기도 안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그죠? 기도가 첫 번째잖아요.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은 선한 일입니다. 선한 일을 우리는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그죠? 이제는 할 수 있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깨어있는 삶의 첫 번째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